박나래를 둘러싼 주사이모 논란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디스패치가 확보한 사진, 대화, 문자 등을 종합해본 결과 합법적인 근거는 거의 보이지 않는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오피스텔에서 링거 시술을 하거나 이동 중 차량에서 링거를 맞는 모습이 포착됐고 의료 장비를 갖추지 않은 장소에서 시술이 이루어졌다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또한 전문 의약품을 다량으로 모아 전달받았다는 정황도 포함되며 항우울제까지 처방 없이 사용된 의혹이 제기돼 심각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박나래 측은 평소 다니던 병원의 의료진에게 왕진을 요청했을 뿐이라고 해명했지만 확인된 자료들과는 큰 차이를 보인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박나래 개인뿐 아니라 주사이모로 불리는 인물에 대한 수사 필요성까지 거론되며 파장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